좀 들어가면.
이쪽하고 이쪽 배경으로다가 누구죠?
네, 2인치 잡고 바로 가겠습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요. 자동이들이 그렇게 열광하는 게임기, 스포츠 용품마저도 사는 사람이 줄었습니다. 그만큼 그쪽 산업이 죽어가겠죠. 청년이 돈을 벌지도 쓰지도 않으면서 일본의 내수가 큰 타격.
그런데 여러분, 진짜 이런 일이 생겼어요?
아이가 질문했습니다. 어떻게 됐죠? 뭐야? 그럼 다 거짓말인 거야? 미안해. 오히려 우리나라 청년 10명 중에 1명이 실업 상태입니다. 15년 만에 최고 수치입니다. 지난 10년 사이에 15세에서 29세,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청년 인구가 65만여 명이 줄어들었습니다.